비가 새벽녘부터 내리기 시작했다. 부드럽게, 꾸준히 창유리를 스치며 무언가 속삭이는 듯 했다. 나는 부엌 싱크대 앞에 서서 아래 거리를 비추는 흐린 구름의 반사를 바라보고 있었다. 손에는 미지근한 박하차 머그컵이 쥐어져 있었다. 아파트의 고요함은 익숙하고 심지어 편안했다. 하지만 오늘은 그 고요가 더 날카로웠다. 의도적인 듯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했다. 카운터 위 핸드폰이 진동했다. 가족 카톡방에서 온 메시지였다. 언니 지은이 보낸 거였다. 아버지 70세 생신 파티가 착착 준비되고 있어. 요트가 진짜 대박이야. 세부 사항도 없고 RSVP도 없고 그냥 웃는 이모티콘으로 포장된 자랑질이었다. 나는 잠시 그걸 바라보다가 엄마와의 별도 대화창을 열었다. 참석할 계획 세워야 할까? 비행기표 끊을까? 타이핑하고 과도하게 생각하기 전에 보내기를 눌렀다. 세 점이 춤을 추다가 이번엔 핵심 손님들만 모여. 공간이 부족하네, 얘야. 그 말을 두 번 읽었다. 핵심 손님들, 공간 부족. 핸드폰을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차 한 모금을 더 마시며 아직 고치지 못한 타일 벽의 작은 균열을 응시했다. 그러고는 노트북을 열었다. 몇 년 전 나는 이런 가족 행사들의 모든 걸 디자인했다. 메뉴, 초대장, 심지어 무드 보드까지. 지은 언니가 나를 무급 이벤트 요정이라고 불렀었다. 그땐 그 별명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유용해지면 보일 수 있을 거라 믿으며 검색창에 김씨 가문 파티를 쳤다. 첫 번째 결과는 사촌 혜진의 페이스북 포스트였다. 파스텔 톤의 발표물, 야자잎, 금색 필기체 폰트, 그리고 구글 이미지에서 퍼온 흐릿한 요트 사진. 캔바 템플릿을 썼고 지은 언니 남편 이름까지 철자를 틀렸다. 나를 대체한 게 그 역할조차 신경 쓰지 않는 누군가라니. 그냥 배제된 게 아니라 편의를 위해 교체된 기분이었다. 노트북을 닫았다. 머그컵은 이제 차가웠다. 오전 중반, 비는 안개로 변했다. 얇고 끈적하게. 코트를 입고 가방을 들고 모퉁이 카페로 걸어갔다. 문 위 종소리가 익숙하게 나를 맞이했다. 아는 척하는 바리스타에게 고개 인사하고 블랙커피를 주문했다. 우유 없고 설탕 없음. 위로가 아니라 명확함이 필요했다.
창가 자리에 앉아 개와 유모차, 우산을 든 사람들을 지켜봤다. 방 건너편에서 모녀가 머핀을 나누며 킥킥거렸다. 머리를 가까이 기울인 채 그런 순간이 사라진 걸 깨닫기 전까진 상실감을 모르는 법, 불청객처럼 떠오른 기억. 아버지, 몇 년 전 차고에서 반쯤 조립된 접이 의자들 사이에 서서 때론 중요한 걸 위해 공간을 만들어야 해. 미나야, 그땐 창고 얘기였다. 이제 그 철학이 우리의 옷장 이상을 형성한 건 아닌지 궁금했다. 집에 돌아오니 빛이 바뀌어 있었다. 저녁이 조용히 내려앉았고 아파트는 희미했지만 고요했다. 스웨트팬츠로 갈아입고 코트를 의자에 던지며 데스크톱의 이벤트 아카이브 폴더를 열었다. 거기 있었다. 수년간의 내 작업. 맞춤 타이포그래피, 손그림 아이콘, 테이블 린넨에 딱 맞춘 색상 팔레트. 옛 사진 앨범 넘기듯 클릭했다. 각 디자인엔 테마가 있었다. 시각적이지 않고 감정적. 함께함, 유산, 뿌리. 하나엔 헤더에 굵은 글씨로 모두를 위한 공간이라고 썼다. 희망과 마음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그 어느 것도 나를 위한 공간이 없었다. 폴더를 오래 바라보다가 휴지통 아이콘으로 끌어갔다. 손가락이 망설였다. 그러고는 했다. 쇼컷이 데스크톱에서 사라졌다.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내가 모두를 위해 만든 공간이 마침내 나를 위해 비워졌다. 보지 않으려 했다. 정말로. 9시쯤 책을 읽으려 애쓰고 있었다. 뇌가 안정되지 않을 때 집는 그런 책. 나이트스탠드 위 차가 다시 식었을 때 알람 설정하려 핸드폰을 집었다. 근육 기억이 작동했다. 탭, 스와이프, 갑자기 인스타그램에 스토리가 음소거로 자동 재생됐다. 혜진의 포스트, 당연히. 그녀는 항상 화려한 걸 제일 먼저 기록했다. 바다, 샴페인 잔, 바람에 휘날리는 리넨 셔츠. 드론샷이 시작됐다. 그들 모두가 위데크에, 포토샵처럼 깨끗한 요트에. 가족, 친구, 심지어 사돈들 모두 흰색으로 맞춘 듯 라이프스타일 광고 촬영 중 부모님이 중앙에. 지은 언니가 그 옆에서 빛나고 아이들이 액세서리처럼 둘러쌌다. 형제 성준도 아내와 함께. 사촌의 전 남친까지. 모두 curating된 모습. 코너 해시태그 김씨 가문 유산 크루즈 반짝이 이모티콘. 손이 처음엔 움직이지 않았다. 그냥 앉아서 봤다. 마음 한구석에서 내 얼굴을 기다리고 있었다. 가장자리를 스캔, 누군가 손 흔드는 걸 찾거나 날 흉내낼 블러를. 나는 없었다. 의문조차 아니었다.
내가 서 있을 빈 공간도 없고 디지털 블러도 지우개 흔적도. 마치 가족의 그 부분에 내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듯 가슴이 10대 때처럼 조여왔다. 공포나 슬픔이 아니라 더 조용한 것, 유령 같은 통증, 문이 사라진 방을 기억하는 듯. 다음은 예측 가능했지만 어쨌든 했다. Inbox 열기. 아무것도. 초대 없고 캘린더 홀드 없음. 김씨 크루즈로 이메일 검색. 제로 결과. 가족 웹사이트로 갔다. 지은 언니가 몇 년 전 생일과 휴일 관리용으로 만든 거 홈페이지 아래 배너가 깜빡. 유산 투자자 특별 감사. 클릭. 금 테두리. 화려한 스크립트. 기부 수준별 이름 목록. 내 건 없었다. 두 번 스크롤 확인. 아무것도. 이니셜조차. 2년 전 그 요트 지분 사는데 3천만 원 송금했다. 외부에서 떠돌던 나를 마침내 속하게 하려는 방법이었다. 하지만 목록엔 지은 언니 남편과 성준 형제. 잘 모르는 가족 친구까지. 화면이 흐려질 때까지 봤다. 탭 닫음. 침대에 돌아와 고요가 돌아왔다. 더 무거워진 천장을 보며 졸업식 언급 잊은 해, 그룹 사진 찍으라고 해서 나 빼고 찍은 홀리데이 디너 생각. 그냥 건망증이 아니었다. 더 이상. 사람을 완전히 지울 때 사고가 아니다. 안무다. 연습된 의도적 결정. 누군가 스프레드시트 열고 내 이름 보고 빼기로 선택한 것, 그건 부재가 아니라 미소 지은 거부. 울지 않았다. 아프지 않아서가 아니라 울면 더 개인적, 친밀하게 느껴질 테니까. 하지만 이건 친밀하지 않았다. 차갑고 관료적이고 위생적. 드론 사진 스크린샷 찍어 새 폴더에 저장. 이름 볼 수 없는 진실. 그제야 가족 retreat가 아니게 됐다. 현실 확인이 됐다. 아침빛이 바닥판에 부드럽게 스며들었다. 회색이고 망설이는 마치 부산 자체가 숨을 참는 듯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어제 입은 옷 그대로. 청바지 뻣뻣함이 밤새 움직이지 않았음을 상기시켰다. 잠은 제대로 오지 않았다. 얕은 꿈 몇 개 쉬게 해주진 않았다. 식탁 위 노트북은 스크린샷 저장 후 닫지 않았다. 양말 신고 방 건너가 트랙패드 클릭. 화면이 살아났다. 데스크톱이 갑자기 낯설다. 가족 물건 폴더 열기. 아이디어 모음으로 시작. 파티 테마, 색견본, 연설 초안. 첫 파일은 지은 언니 약혼 만찬.
플레이리스트 조정, 맞춤 냅킨 링 인쇄, 그들 얼굴로 가짜 잡지 커버 포토샵, perfect match 캡션. 다음 클릭. 엄마 60세. 그녀가 산매 10년 사진벽, milestone timeline 배너. 반은 내 연구, 그녀가 보고 미소 지으며 안아주고 넌 항상 작은 걸 기억해 말했다. 4년 전 retreat 폴더. 스케줄 MJ Word doc 열어보니 분단위 식사, 요가, 퀴즈, 아이 친화 공예. 폰트까지 포맷. 각주의 채식 옵션 고려. 아무도 안 썼다. 고마워, 다른 걸로 했어조차 없음. 그냥 피했다. 문서 닫음. 목 뒤에 신맛이 맴돌았다. 역겨움 아니고 더 무거운 깨달음에 가까운. 항상 이랬나? 아니면 내가 너무 열심히 믿으려 해서. 무언가에 속하고 싶을 때 배제된 게 아니라 초대에 늦은 척 자신을 설득한다. 하지만 증거가 이제 사방에. 3년 전 내 생일, 지은 언니 베이비 샤워 주말과 겹쳐. 가족 비행기 타고 화려 브런치 예약, 핑크 맞춤옷 포스팅. 나는 우편으로 generic gift card 받음. 봉투에 이름 없고 노트 없음. 영수증 접혀 있음. 그날 밤 슈퍼에서 컵케이크 사서 성냥 꽂고 나 혼자 노래 불렀다. 전화 없음. 그땐 밀어냈음. 사람들이 바쁘다고. 모성이 형제 생일 압도한다고 내가 안 상기시켰다고. 하지만 오늘 변명 안함 대신 모음. 아무도 안 믿는 사건 수사하는 탐정처럼. 조용히 소리 내 나열. 내가 만든 약혼 초대장인데 이름 없음. 내 사진 빠진 holiday slideshow. 계획 세운 후 추가된 그룹 텍스트. 사촌 결혼식에서 vendor 테이블 배치. 점들이 스스로 연결. 항상 그랬다. 내가 선 긋기 싫었을 뿐 잊지 않음. 보지 않기로 선택. 일지 들고 반쯤 된 긍정선언과 쇼핑 리스트 넘김. 펜이 평소보다 무거웠다. 무게가 아니라 쓸 내용 때문. 지우개는 전략이다. 멈춤. 생존도 마찬가지. 그때 잘못 물어보기 그치고 나 안에서 뭘 두려워하나 궁금해짐. 계획 안 씀, 아직. 진실 나열 시작. 무기화 아니고 그들이 날 편집하기 전 나를 기억하기 위해.
거리 밖이 조용해 냉장고 윙윙 소리가 들렸다. 부엌 테이블에 맨발로 앉아 노트북 문서 응시. 무의식 중 송금 영수증 끌어냄. 거기. 3천만 원, 김씨 가족 트러스트로. 메모, 요트 투자. 아버지와 대화 기억. 뒷마당, 이미 깨끗한 그릴 만지작. 어깨 너머로 넣는 거? 그게 의미 있어? 장기 유산 일부 될 거야. 유산. 이제 무거운 단어, 유효기간 있고 내 건 이미 지남. 의자에 기대, 다리 꼬고 화면 여전히 빛남. 지은 언니 부부 합친 거의 만큼 기부. 박수 아니고 인정, 텍스트 한 줄, 이름. 메시지 열고 엄마 스레드 스크롤. 엄지 맴돌다 타이핑, 궁금해서요. 왜 요트 기부자 목록에 제 이름 없어요? 세 점 나타났다 사라지다 돌아옴. 곧답, 오, 이해야, 이름 너무 많아서. 가족 통합했어. 또 그 단어. 통합. 지저분한 서랍 여분 파일처럼. 한 번, 또 다섯 번 읽음. 부드러워지지 않음. 날 보이지 않는 카테고리로 접음. 나는 미나, 실돈 기부한 성인 딸 아니고, 이름 없고, 안 보이고, 서사 예산방 모호 가족 덩어리 일부. 답 안함, 그 순간 말할 가치 없음. 메시지 닫고 자학적으로 이벤트 사진 갤러리 다시 열음. 업데이트됨, 새 사진 추가, candid, 샴페인 토스트, 맞춤 폴로 아이들, 요트 모양 케이크 샷 천천히 swipe, 부모님 사진 멈춤. 캡션, 유산 창시자. 다 세련됨. 지은 언니 남편 태그. 사촌 요가 선생도. 성준 대학 룸메이트까지. 모든 사진 봄 은혜 이름 한 번도 누군가 어깨 태그조차. 눈 흐려질 때까지. 사무적 오류 아니고 태그 잊음 아니고 체계적, 계획된, 우연처럼 위장된 그룹 결정. 이 규모로 잊으려면 잊는 게 목적일 때 일어나 남은 차 싱크에 버리고 빈 문서 열음. 커서 깜빡, 어떤 버전의 내가 나타날지 기다리는 듯 위에 타이핑, 침묵 자본 재배치. 분노나 쓰라림 아니고 정밀하게 씀, bullet point, 날짜, 송금 참조번호, 클라이언트 메모 초안서 배운 법적 표현. 발작 아니고 영수증. 중간 멈추고 창밖 봄, 맞은편 아파트 현관등 깜빡. 어둠 속 떨림 봄, 문서로 돌아와 마지막 줄, 공간 부족. 좋아. 좀 만들자. 하늘이 선명한 푸름으로 차에서 내렸다. 누구에게도 안 말함. 장면 만들려 아니고 드라마틱하다 낙인 없이 현존할 다른 방법 없음을 알았으니까.
마리나가 넓고 하얗게 펼쳐지고 햇빛이 물에 튀며 증명하려 함. 리넨 차림 직원들이 시계처럼 움직, 과일꽃이 은쟁반 들고 일시적임을 모르는 꽃다발 놓음. 입구서 잠시 서서 안무봄, 모두 흰색, 사진처럼. 웃음이 부두서 떠오름, 가볍고 분리된. 내 거 아님. 한 손에 작은 흰 선물 가방. 안엔 아버지 좋아하는 희귀 스카치, 한정판 손글씨 라벨. 다른 손에 네이비 리본 긴 상자. 결혼 부케처럼 국화와 엉겅퀴. 머무를 계획 없음. 그냥 전달만. 그게 다. 부두로 밟음. 첫 계단 도달 전 어머니가 나타남. 걷지 않고 쓸 듯. 힐 소리 거의 안 나지만 얼굴 도자기처럼 굳음. 차갑고 깨지기 쉬운 방식으로 주변 다 깨뜨림. 미나, 목소리 팽팽, 내 이름 끌기 싫은 실처럼. 여기 왜 왔어? 선물 가방 들음. 그냥 이거 전달만. 눈이 그것에 떨어지다 나로. 공간 부족하다 했잖아. 근처 손님들 멈춤, 잔 반쯤 입에. 침묵이 안개처럼 쌓임, 안 거치는. 머무를 거 아니에요. 평온히, 그냥 인정하려. 어머니 반걸음 가까이, 왜 이 짓거리? 말할 게 많았음. 송금 기록 펼칠 수 있었음.